옆 사람과 인사 나눕시다. God is good. God is very good. Yeah, He is very good. 어, 마틴 전도사님 영어를 너무 많이 써갖고 제가 영어를 듣다 보니까 머리가 아파갖고 오늘 한국말로 설교하겠습니다. <laughs> 예. 이게 할 때는 영어를 쓸 때는 몰랐는데 집중해서 들으니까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영어가. 아, 그래서 오늘 한국말로. 여러분, 삼 부 예배가 우리가 시작한 지 꽤 됐죠. 우리 자녀들과 함께 삼 부 예배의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부모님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도 Come on guys, you got, you gotta be rejoice. Uh, be happy and be thankful that you are able to sit together with your parents and worship God together. 또 영어 안 쓴다고 영어 쓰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녀들과 함께 영어 이, 이 예배 드리는 게 엄청난 유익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십니까? 우리는 삼 부 예배가 우리 아이들 중심으로 약간 디자인이 된 것 같아 갖고 아이들 예배 드리는데 어른들이 와서 예배 드린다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삼 부 예배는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는 예배의 어떻게 보면 오리지널 예배의 모습이에요. 어, 성경이 가르쳐주는 예배의 모습이 지금 이 모습이라는 거예요. 부모와 자녀들이 함께 한 하나님을 한 장소에서 한 메시지를 들으며 섬기는 것. 성경의 가르침이 부모의 신앙을 자녀들에게 물려주라고, 부모의 어, 하나님이 우리 자녀의 하나님이 되라고 가르쳐주는 그 예배 현장은 따로 떨어져서 다른 예배 공동체에서 드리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한 곳에 모여서 함께 드리라는 것이에요. 지금까지는 우리 어떻게 했습니까? 이게 코로나가 주는 축복인데 우리에게 코로나가 없었으면 우리는 교회에 오자마자 주차장에서 내리는 순간 모든 가족이 다 흩어지죠. 저희 집에는 아이들이 네 명 있었는데 예전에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교회 내려서 애들을 풀어놓으면 큰 애는 하이 스쿨, 둘째는 유년부, 초등, 셋째 초등부, 넷째는 뭐 유치부, 다 흩어져요. 단 한 명도 같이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해요. 엄마 아빠는 따로 드리고. 그게 어떻게 한 교회입니까? 예배 공동체가 달라지면 그건 다른 교회예요. 한 지붕 아래 있다고 하지만 하지만 성경이 말해주는 가르침은 부모가 자녀와 함께 한 곳에서 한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고 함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말씀 듣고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 큰 유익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붙드시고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신 이 삼 부 예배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자녀와 함께 같은 본문 말씀으로 말씀을 보다 보니까 이 같은 말씀으로 함께 동일한 메시지 받으면서 한 믿음이 되는 거죠. 주일학교에서는 창세기 배우고 있고 어른들은 계시록 배우고 있고 완전히 다른 스토리를 배우고 있으면 대화할 거리가 없는 거예요. 신앙에 대해서도. 얼마나 유익한지 모릅니다. 같은 본문으로 같은 메시지를 듣는다는 것이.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좋은 것은 건강한 교회 공동체가 함께 어, 발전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여기에도 이렇게 제가 쭉 스캔을 해보니까 우리 가족분들끼리 앉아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또 이렇게 셀하고 가까이 붙어 계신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셀 식구들끼리. 그리고 건강한 어, 연합이 일어나는 거죠. 셀 식구들끼리, 우리, 우리 내 식구뿐만이 아니라 교회의 좀 더 큰 공동체, 믿음의 식구들이 함께 모여서 우리 가족들도 자녀들도 함께 예배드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 이게 조금 더 확장이 되면 교회 전체가 정말 건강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장 발전해 나갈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가족 예배, 지금 드리는 예배를 이백 퍼센트 활용하기 위해서 제가 꿀팁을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 지금 예배를 마치시고 다 돌아가실 것인데 집으로 예배를 이렇게 드렸기 때문에 끝이 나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 여러분이 이어서 하셔야 되는 것이, 부모님들은 자녀들과 함께 들으신 말씀, 함께 예배드렸던 감격, 이런 것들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가는 돌아가는 차 안에서 오늘 배운 말씀에 대해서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여쭤보시고, 식사하시는 가운데, 가정 예배가 다른 게 아닙니다. 가정 식탁에 같이 앉아서 자녀들과 오늘 나눴던 하나님 말씀, 나에게는 하나님이 이런 은혜 줬는데 너는 어떤 말씀의 은혜를 받았니? 오늘 키즈토크에서 어떤 은혜를 받았니? 같은 본문 말씀이니까 그렇게 함께 나누면서, 안 그래도 지금 대화가 단절된 시대에 살고 있는데 우리가 집에 가면 다 또 각자 방으로 들어가서 핸드폰 보고 있잖아요. 저희 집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어. 함께 모여서 오늘 받았던 은혜 나누고 자녀들과 함께 대화하고 소통하고 또 함께 손 붙들고 기도하고, 그렇게 될 때 여러분이 가정 예배 우리가 드려지는 매, 어, 매주 삼 부에 드려지는 이 공동체 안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폭포수 같은 은혜를 우리 삼 부 식구들에게 다 보내, 보여주셔서 우리 가정이 더 거룩해지고 아름다워지고 온전히 세워지는 역사가, 그리고 모든 우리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기도 응답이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어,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이 오늘 말씀이에요. 솔로몬이 성주, 성, 성전을 건축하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유는 간단합니다. 기도하라예요. 기도하라. 기도해라. 기도하라라고 성전을 허락해 주신 것이에요. 성전에 다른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죠. 제사 드리고 예배 드리고. 그런데 오늘 핵심은 성전에 올 때는 기도하기 위해서, 만민이 기도하기 위해서 만든 건물이 성전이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에 가서 기도하고 갈 수가 없는 상황이다, 성전에 못 간다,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 그러면 성전을 향해서라도 기도해라 이거예요. 성전을 향해서 성전 방향을 잡고 거기다 기도해라. 이게 원래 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인데 이걸 지금 누가 합니까? 어느 종교에서 이, 이것을 하고 있습니까? 무슬림들이 이걸 하고 있어요. 무슬림들이. 이것은 우리 <laughs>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어, 말씀을 자기네들이 가져다가 자기네 신한테 모스크를 못 가고, 그리고 자기 기도 시간이 되면은 어, 알라 신을 부르짖으면서 어디, 어디를 보는 겁니까? 메카입니까? 그쪽을 향해서 절하는 거잖아요. 제가 학교 다닐 때, 우리 학교, 여기 고등학교 다닐 때도 어, 신기하게 크리스천 스쿨인데 무슬림 애가 온 적이 있어요. 학교에 학생으로. 크리스천 스쿨에 무슬림 애가 와갖고 이 친구가 어, 기도를 하더라고요. <laughs> 알라한테. 학교에서. 깜짝 놀랐습니다. 시간이 되니까, 점심시간이 되니까 메카를 향해서 기도한다고 이렇게 해갖고 기도를 했겠죠. 그랬더니 그거를 크리스천 선생님이 가만히 두겠습니까? 가갖고는 뭐 하는 짓이냐, 뭐 여기서 왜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이러는 거죠. 어, 그러면서 막 얘기를 하다가 선생님이 마지막 한마디 하는 게 어, By the way, that's not Mecca that you are <laughs> bowing down to. 여기가 아니다. 너 메카를 향하고 기도하는 거 아니다 지금. 너는 지금 저기 남, 저기 남, 남극을 향해서 기도하고 있다. 방향을 잘못 잡았다. 친절하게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성전에 갈 수 없으면 성전을 향해서라도 기도해라. 오늘 이 말씀을 읽을 것인데 좀 이따. 왜 그러냐면 성전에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거기다 둘 것이다. 거기 와서 기도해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이 그들의 정체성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없이는 살 수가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우리로 치면 교회 없이는 우리 살 수 못 삽니다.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성전이 있는 곳이 하나님이 계셨던 곳이고, 성전 중심의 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다른 저 예수 안 믿는 자들, 저, 저 거룩하지 못한 자와 구분된 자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성전 중심의 생활을 했는데, 그 성전은 어느 성전입니까? 예루살렘 성전이잖아요. 솔로몬이 지은 성전, 예루살렘 성전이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 예루살렘 성전이 지금은 없죠. 다 무너졌죠. 완전히 다 박살이 나버렸죠. 성전 자체가. 바벨론이 침략해서 솔로몬이 지었던 이 아름답고 웅장한 금으로 도배가 되어 있는 성전 다 허물어 갖고 하나도 안 남고 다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바벨론에서 잡혀있던 포로들이 돌아와서 우리 성전 짓자에서 두 번째 성전을 또 졌는데, 그 성전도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군이 와서 다 싹쓸이 해가서 다 무너졌죠. 성전을 두 번 졌는데 두 번 다 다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예루살렘에 가면 벽 하나 남아 있습니다. 벽.
벽, 벽봄, 그 통곡의 벽이라고 하죠. Western Wall. 거기 가서 사람들이 기도하는 거예요. 어쩌다 이렇게 됐습니까? 왜 이 모양이 됐습니까? 성전 안 남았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말씀을 적용을 한다면 어떻게 우리가 성전이 없는데 어떻게 예배를 드리냐, 어떻게 기도를 하냐. 우리 키즈토크에서도 나눴던 것처럼 일 부 예배에서 이 부 예배에서 목사님들이 다 나눴던 것처럼 우리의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 안에 있으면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있으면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라면 하나님께 언제나 우리가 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새로운 성전 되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잖아요. Where two or more are gathered in the name of Jesus, He is with, with us. Jesus is among us. 그러니까 you and I, we are the temple of Holy Spirit because among us Jesus dwells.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이 됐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성전이시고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된 거잖아요. 거룩한 곳. 언제 어디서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다. 이 진리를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언제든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언제든지 기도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이 가정의 기도 제목들 있잖아요. 우리 식구들 기도 제목들, 우리 자녀들, 또 엄마 아빠들이 하는 기도, 이런 것들 자녀들과 함께 여러분 나누시고 기도 제목들 함께 나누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함께 자녀들과 함께 경험하셔서 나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 우리 각자 갈 길 가자, 따로 가자가 아니고 우리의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일하시고 계시고 역사하시는지 이 기도 응답의 체험이 일어나는 축복이 모든 믿음의 가정들 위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성전 되신 예수님 안에서 기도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어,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보면서 어떤 기도를 우리가 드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솔로몬이 과연 하나님 앞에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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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를 할, 했고 기도를 할 수 있는지 말씀 가운데 우리가 살펴보면서 실제적인 우리 죄사함의 문제, 우리의 어떤 개인적인 문제 해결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품게 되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선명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면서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는 주님 앞에 범죄하였을 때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주님 앞에 범죄하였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도망가고 하나님을 안 믿고 하나님 몰라요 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이십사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 보여주시겠어요? 스크린에.
이십사 절 찾고 계시는 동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십사 절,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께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전에서 주께 빌며 간구하거든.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했을 때 가능하다. 이십육 절 보여주세요. 이십육 절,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문이 닫혀버리고 비가 내리지 않았을 때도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면은, 이십칠 절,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이 땅 가운데 비 내려주시겠다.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범죄를 합니다. 죄 안 짓는 사람 없습니다. 이 세상에 모든 사람들이 죄인입니다. 다 죄, 죄, 죄를 짓죠. 짓고 살죠. 그런데 모든 사람이 회개하지 않습니다. 은혜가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있다면, 우리가 주님께 범죄하였을 때 이 죄가 내 속에서 인지가 되고 인식이 되고 견딜 수 없는 고통과 아픔이 돼갖고 기도하지 않고는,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고는, 하나님께 엎드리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상황이 됐을 때 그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임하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죄를 백날 져도 깨닫지를 못해요. 그게 왜 죄냐고 얘기해요. 동성연애가 왜 죄냐고 얘기해요. 거짓말하는 게 왜 죄냐고 얘기해요. 내가 훔쳐서 안 걸리면 죄가 아니지, 잡히는 게 죄라는 거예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 베풀어 주셔서 죄가 죄로 깨달았을 때 무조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의 자리로 엎드려져서 하나님께 그 용서를 구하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임하기를 바랍니다. 죄는 하나님이 끔찍하게 싫어하십니다. 그냥 대충 눈 감아주고 아, 용서해줄게 그럴 수도 있지가 아닙니다. 작은 죄 앞에서도 우리는 발버둥하면, 발버둥 치면서 부르, 이렇게 막 부들부들 떨면서 하나님 앞에 그 괴로움을 호소할 수 있어야 되고, 우리 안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예수님의 거룩함, 거룩 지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우리의 죄는 더 선명하게 드러나서 견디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걸 해결하지 못하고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문을 열어주셨고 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엎드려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범죄했던 그 모든 영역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다 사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거룩하다, 깨끗하다, 너는 모든 죄가 사함 받았다, 나의 자녀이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딸이다 라고 용서의 확신, 죄사함의 확신을 얻고 구원을 받은 백성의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Boys and girls, when you sin against God, come to Him. Ask God, please forgive me. Then He will forgive you. If you have Jesus. 두 번째, 언제 기도해야 되나? 재앙, 재앙이나 질병이 우리 가운데 덮칠 때 기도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이십팔 절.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들을 에워싸서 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거나를 막론하고, 이십구 절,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 마음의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삼십 절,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아멘. 코로나를 놓고 이 사태를 우리가 경험하면서 기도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백신 나오기를 기, 기다리면서 약 나오면 되지, 병원에서 치료해 주, 주면 되겠지, 백신 기다리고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계십니까? 질병이 있으면 기도하라고 하잖아요. 온역이 생기고 재앙이 생기고 무슨 질병이 있든지 물론하고 묻지도 말고 그냥 기도하라고 하잖아요, 먼저. 근데 우리는 너무 머리가 좋아서, 너무 똑똑해서 의학을 의지하죠. 의술을 붙들죠. 과학적인 데이터를 신뢰하죠. 조금 있으면 코로나 약 나온댄다다.
재앙이 임했을 때 산불이 생기고 가뭄이 들어서 온 땅이 작년 이맘때 시드니 땅이 다 탔잖아요. 다 타다 들어가고 있을 때 기도하라고 하잖아요. 기도하라고. 심각한 가뭄 앞에서 우리 할 수 있는 게 없, 없다는 것을 철저하게 깨달았지 않았습니까? 하늘 문은 누가 열어주십니까? 비를 누가 보내주십니까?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기도하라고 합니다. 코로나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가뭄이 오고 산불이 생겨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라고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결국 죄의 결과죠. 죄의 뿌리죠. 인간이 저질러 놓은 것들이 지금 이 세계가 반응하는 거 아닙니까? 자연이. 그때, 그때도 하나님은 모른 채 하시는 분이 아니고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 기도하라 라고 하시, 명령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플 때 우리 자녀들 약부터 찾지 마시고, 물론 약도 먹여야 되고 병원도 가야 되지만 아버지가 엄마가 머리에 손 얹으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아이 치유해 주세요. 낫게 해주세요. 그런 걸 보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은. 부모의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가 보다. 정말 진지하게 믿으시는구나. 그냥 형식적으로 주일 왔다 갔다 하시는 게 아니구나. 정말 신뢰하시는구나. 그 모습 보여주시라는 거예요. 세 번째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내용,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들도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열방을 향해서 다민족 품고 기도하라는 거죠. 우리 교회 비전처럼. 삼십이 절 말씀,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저희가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삼십삼 절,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무릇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으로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옵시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 솔로몬이 열방을 향해서, 열방을 위해서 그 온 세계 이스라엘을 제외한 다른 민족들이 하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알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 기도 응답이 여러분이에요. 여러분이잖아요. 우리가 이방인이에요. 우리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닙니다. 성경을 너무 어, 개인적으로 대입을 해갖고 우리가 마치 당연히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우리가 당연히 예수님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당연한 권리와 특권이 있다고 착각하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도 모르는 족속이었고 단군 따라가던 사람들이었는데, 우리는 곰신 따라갔는데, 곰 곰신이잖아요. 곰신. 한국은 곰신을 숭배했던 나라예요. 그랬던 족속들이 저와 여러분이 이 기도로 말미암아 먼 이국에서, 예루살렘하고는 상관도 없는 땅에서, 가장 땅끝이잖아요. 예루살렘 입장에서 땅끝이잖아요. 땅끝. 한국이 땅끝이잖아요. 이 대륙으로 가면 그 땅끝에 있는 나라에 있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짖게 되고 이 기도가 응답이 돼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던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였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one family church가 돼서 이제는 마찬가지로 우리가 받았던 동일한 은혜를 하나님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전하기 원합니다. 복음은 특정 소수의 그룹의 전유물이 아니기 때문에 이 좋은 소식, good news를 온 열방 가운데 우리 나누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 구원은 우리에게만 허락해 주신 특별한 선물이 아니고 온 민족과 열방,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임을 우리가 깨닫고 애타는 하나님 아버지의 심정으로 이제는 우리도 나가서 그렇게 하나님 말씀 붙들고 전하기 원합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가 여러분의 비전이 되기 바랍니다. 기도의 수준이 하나님 질병 없애주세요, 우리 가족 평안하게 해주세요, 내 자녀들 좋은 대학교 붙게 해주세요, 좋은 직장 들어가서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세요를 뛰어넘어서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자녀들이 세상을 품게 하여 주시고 열방의 빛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죽어가는 이 안타까운 호주 땅 가운데 복음의 빛을 발하는 용사로 세워주셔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더욱 이 땅 가운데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비전을 우리 자녀들에게 심어줄 수 있는 부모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 땅을 살면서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넘어지고 범죄하는 게 이, 이 죄악된 본성이 계속 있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삼십육 절 말씀 보면은 삼십육 절 삼십육 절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다 모든 사람들이 범죄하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땅의 원근을 막론하, 막론하고 끌고 간 후에 삼십칠 저희가 사로잡혀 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 사로잡은 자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패역을 행하여 악을 지었나이다 하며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와서 기도하고 주의 이름을 위해서 부르짖고 나가면 주님께서 주가 계신 하늘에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서 간구 들으시고 우리를 이 범죄한 족속, 패역한 족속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거룩한 족속, 왕 같은 제사장, 하나님의 민족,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해주실 줄을 믿습니다. 부모님들은 당연한 마음이 우리 자녀들이 이 땅 험한 이 세상에 살면서, 험악하고 악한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는 고생했지만 내 자녀만이라도 꽃길만 걷기 원한다. 좋은 일만 생기기 원한다. 그게 당연한 마음 아닙니까? 부모의 마음. 누가 고, 자녀가 고생하는 걸 원하겠습니까? 행복하기 원한다. 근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꽃밭에서 자란 아이들은 인물이 되지 못합니다. 꽃밭에서 꽃놀이하면서 큰 아이들은 인생의 아픔과 좌절과 낙심과 절망, 눈물 없이 이 세상에서 어떠한 영향력도 발휘하지 못합니다. 세상이 그렇지 않기 때문에. 세상이 그렇게 만만합니까? 온실 속에서 자란 아이들이 세상에 던져놓으면 살아남겠습니까? 오늘 기도의 이 내용은 우리 자녀들이 성장하면서 반드시 실패를 경험하게 될 때가 올 것이고, 하나님 앞에 범죄를 해서 넘어지고 좌절하고 죄의 문제로 씨름할 때가 올 것인데, 그렇게 되었을 때 때로는 원치 않는 질병의 문제, 육신의 아픔으로 고통받는 우리 어린 자녀들도 많잖아요. 이 아이들 그런 고통 받았을 때 그때 기억하게 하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 오늘. 그때 기억해라. 우리에게는 부르짖을 수 있는 이름이 있다. 생명의 이름이 있다. 구원의 이름이 있다. 능력의 이름이 있다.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어라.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서 응답해 주실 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를 위해서 친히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아서 우리를 너를 위하여 중보하고 계신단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가 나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나아갔을 때 아버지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다 들어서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가장 완벽한 시간에 하나님이 예배해 두신 그때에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길로 우리의 온 식구들, 믿음의 식구들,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 그렇게 인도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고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고 예수 그리스도께만 찬양 올려드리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 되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가 함께 이 시간에 부르짖으면서 찬양하면서 시간 주님 앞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슬픔이 찾아오고 낙심이 찾아오고 몸과 명, 마음이 다 영혼까지 병들어 있을 때도 우리가 부르짖을 수 있는 그 이름이 있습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붙들고 갑니다. 우리의 성전 되신 예수님 안에 내가 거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구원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찬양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